자, 장투클럽이죠. 장투 대응의 staking은 기본입니다. 자, FTX 거래소에서 형들 흑반 유튜브가 리플 16,000개와 비트코인 캐시 10개를 소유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수익이 지금 현재 얼마가 남았는지 형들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넣은 지는 한 이틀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2일 정도 되었고 이틀 동안 제가 넣고 나서 바로 staking을 돌리고 있는 상태인데 FTX 어플을 형들께 보여드리면서 바로 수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8,836달러가 들어가는 상황이고요. 현재까지 수익은 4.32달러, 대략 한 5,000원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상당히 만족스러운 이자다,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. 2일에서 5,000원 정도 나왔다면 형들 상당히 괜찮다.
예!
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자, FTX 거래소 링크 댓글에다가 달아두도록 할 테니 필요하신 형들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흑반의 모든 영상은 형들 투자 참조용으로만 봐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